당신은 혹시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오늘도 충분히 못했다 라고 자책하며 잠이 드시나요? 완벽해지려고 애쓰다가 지쳐버린 마음, 남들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초라해지는 기분을 니체는 이미 150년 전에 꿰뚫어 보았습니다. 니체가 말한 위버멘쉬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완벽한 슈퍼맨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끊임없이 나아가려는 의지를 가진 사람을 뜻합니다. 마치 등산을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정상에 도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한 발 한 발 올라가는 과정 자체가 의미 있는 것처럼 말이죠. 어린 시절 우리는 모두 작은 위버멘쉬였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뛰어다녔고 실패해도 금세 다른 도전을 시작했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실패를 두려워하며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부족하다고 여기게 되었습니다. 니체는 이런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신은 죽었다 라는 유명한 말은 절대적인 기준이 사라진 시대에 우리 스스로 의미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누군가가 정해놓은 성공의 잣대가 아니라 내가 진정 원하는 가치를 찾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위버멘쉬의 길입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캐롤 드웩 교수가 제시한 성장 마인드셋이 바로 니체의 위버멘쉬 개념과 맞닿아 있습니다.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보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죠. 생각해보세요. 꽃은 다른 꽃과 비교하며 시들지 않습니다. 각자 주어진 땅에서 최선을 다해 피어날 뿐이죠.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보다 늦게 피어나도, 작게 피어나도 그것이 바로 당신만의 아름다움입니다. 위버멘쉬가 되는 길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매일 조금씩 어제의 나보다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큰 변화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친절한 말 한마디를 건넸다면, 새로운 것을 하나 배웠다면, 힘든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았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니체는 사람은 자신이 견딜 수 있는 것보다 더 강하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힘들어하고 있는 당신도 생각보다 훨씬 강한 사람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느려도, 때로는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려는 의지와 자신만의 속도로 나아가는 용기입니다. 오늘 밤에는 자책 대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최선을 다한 나 자신에게 고마워. 그리고 내일 아침에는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한 하루를 맞이해보세요. 이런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작은 성장과 따뜻한 순간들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위버멘쉬의 핵심은 영원회귀라는 개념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니체는 만약 당신의 인생이 무한히 반복된다면 지금과 똑같은 삶을 살 수 있겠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이는 후회와 원망으로 가득한 삶이 아니라 매 순간을 의미 있게 살아가라는 메시지입니다. 현실에서 위버멘쉬가 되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법을 알아봅시다. 먼저 가치 창조입니다. 사회가 정한 성공 기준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만의 가치 체계를 세우세요. 돈과 명예보다 진정성과 성장을 추구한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의 위버멘쉬적 가치입니다. 둘째는 운명애입니다. 닥친 현실을 원망하지 말고 받아들이며 그 안에서 최선의 가능성을 찾아보세요. 질병, 실직, 이별 같은 고통조차 성장의 디딤돌로 삼을 수 있다면 진정한 강함을 얻게 됩니다. 셋째는 자기 극복입니다. 어제의 나를 뛰어넘으려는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거창한 변화가 아니어도 됩니다. 책 한 페이지 더 읽기, 감정을 한 번 더 참기, 새로운 관점으로 문제 바라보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위버멘쉬는 혼자만의 여정이 아닙니다. 진정한 강함은 타인을 배려하고 함께 성장하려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남을 짓밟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손을 내밀어 함께 올라가는 것이 진정한 위버멘쉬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위버멘쉬가 되는 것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행 과정입니다. 완성된 상태에 도달하려 하지 말고 매일 조금씩 나아가는 자신을 사랑하세요. 당신의 속도가 곧 최적의 속도이며 당신의 방식이 곧 최고의 방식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위버멘쉬로 살아가세요. 댓글로 당신만의 성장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모든 분들의 일상이 작은 기적들로 가득하기를 바라며 내일도 더욱 빛나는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 니체는 춤추는 별을 낳으려면 자신 안에 혼돈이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완벽하게 정리된 삶보다는 때로는 흔들리고 불확실한 순간들이 진정한 창조의 원동력이 됩니다. 당신 안의 혼란과 갈등도 새로운 가능성의 씨앗일 수 있습니다. 위버멘쉬의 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입니다.
남들과 다른 길을 걷는 용기, 실패를 받아들이는 용기, 자신만의 목소리를 내는 용기 말입니다. 이런 용기가 있다면 어떤 시련도 성장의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신만의 위버멘쉬가 되어 세상의 아름다운 변화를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